네, 안녕하십니까. 자, 테라사이언스 볼게요. 일단은 테라사이언스 뭐 백문의 불여일견이라고 이렇게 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다시피 바닥에서 잡아야 될 이유, 수급, 첫 번째 수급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역시나 요 세력들이 털어먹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 패턴에 따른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여기 안에 보시면은 요 8월 14일, 16일 여기 사이에서 또 나왔던 공시 내용들을 또 훑어보면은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들로 또 여러분들을 털어먹으려고 했었는지 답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공시를 보고 나면은 왜 제가 여기 3,000원대 구간에서 4,000원대 구간까지는 왜 여기서 멈춰가는 구간이 나오는 건지, 조정받는 구간이 나오는 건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요 내용들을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고요. 그리고 그에 따른 또 자세한 내용들이 또 있습니다. 그 내용들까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좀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일단은 요렇게 내용들 말씀을 드리고 주가 뻥튀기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이제 계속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여기서 이제 횡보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왜 이 구간에서 이렇게 만들어져야만 했었는지 그 내용을 지금부터 조금씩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업 대한 내용과 그리고 여기 공시 내용과 이렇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들 <clears throat> 저번에 이제 증자에 대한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24일날 증자 그리고 주식 담보 제공 계약을 통한 최대주주 변경이 수반이 되는 그런 계약이 이제 체결이 되고 하면서 최대주주인 뭐 CSD 홀딩스 쪽에서 물량이 빠져나가는, 그게 이제 전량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보시면은 나오죠. 여기 보시면 CDS 홀딩스 주식수 지분율 요렇게 전부 다 전량 이제 담보로 잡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금들을 저는 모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모아갔던 구간을 보시면은 바로 여기 구간 때부터 이미 자금을 계속 모아오는 과정 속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여기 보시면 나오죠. 여기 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부 다 주식 최대 주주의 이 지분율들이 다 넘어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 그로 인해서 전부 다 이제 기간 안에 만약에 뭐 갚지 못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전부 다 이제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의무 보유 여부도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이 사람들한테 넘어가서 나중에 주가가 올랐을 때 이 사람들이 팔게 되면 의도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에 따라서 주식의 이 흐름조차도 바뀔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나왔을 땐 결코 긍정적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내용들이 계속 정정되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수량 체크하고 계속 디테일한 부분들이 조정이 되는 거거든요. 중요한 거는 그 중간에서 이제 유상증자가 계속 미뤄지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미뤄지고 있다라는 게 계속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요 담보 제공을 받았던 채무자 있죠. 채무자. 받아가는 사람들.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있는 이제 채권자들이 이제 이 수량을 담아가고 그걸 나중에 받아가게 됐을 때 이 증자 물량들로 인해서 또 갚아가는 과정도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이 기간을 또 늘려갔을 때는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이 세력들은 전부 다 생각을 해서 계속 정정하고 아니면은 그걸 통해서 저번처럼 벌점을 쌓아간다거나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은 자금을 모아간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진짜 이게 이제 지금 나오는 진짜 이게 신한 그 리튬 사업 진행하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진짜로 진행이 되면은 다행인데, 만약에 이 모든 것들이 거짓이었다라는 게 밝혀지면은 이 회사 큰일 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만약에 테라사이언스 대주주다. 어떻게 할까요? 그쵸? 그냥 진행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하다가 주식만 없애버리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되거나 아니면은 계속 벌점 쌓아서 상장 폐지 사유 만든 다음에 정지한 2년 때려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2년 동안 잊혀지겠죠. 그리고 사명 변경하고 그런 식으로 좀 탈바꿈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정말 위험하다, 이 종목 자체를 너무 위험하게 끌고 왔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아예 그냥 상폐를 시켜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예전 사례들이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그런 기업도 15개월 만에 상폐가 되었고요. 15개월 만에 상폐. 그리고 에디슨 EV 생각 다들 알고 계시죠? 지금 뭐 주가 조작했던 세력들, 요것도 상폐가 됐던 게 있는데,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이 감사 의견 보고서입니다. 감사 의견 보고서. 바로 이걸 통해서 이 회계법인이랑 좀 짜고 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그러면서 거래 정지 혹은 아예 그냥 날려버리는, 회사를 날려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경우를 지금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 반기 보고서, 감사 의견 보고서거든요. 자, 여기서 보면은 진짜 재밌는 게 바로 올해 1월부터 6월 30일 진행했던 게 한정으로 뜹니다. 한정으로. 그러면서 환기 종목이 지정이 되고 이렇게 진행이 된 건데, 진짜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정이라고 떴다고 해서, 그러니까 적정, 그 다음에 한정, 그 다음에 뭐 비적절 의견 거절 뭐 이렇게 등등등등등이 있는데, 부적정 의견 거절 이렇게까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적정 혹은 한정적으로 되면은 검토 범위가 좀 제한적이었으니까 한정적으로 나왔네. 근데 대부분이 주가 조작하는 그런 기업들은 바로 검토 범위 제한이 많이 뜹니다. 왜? 왜? 보통은 매출액 영업이익으로 회사의 이익을 창출한다면은 이런 테라사이언스 이런 기업들은 지금 매출이 나올까요? 신한 그 리튬 그 굴착기로 해가지고 지금 리튬을 지금 뽑아낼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매출이 갑자기 진짜 이 주가가 오른 만큼 뽑아낼 수 있을까요? No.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기 검토, 검토 제한 범위가 나온다라는 건 뭐냐면 지금 요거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테라사이언스를 가만히 보면은 진짜로 한때는 자본잠식의 위기까지 갔습니다. 2020년도까지는. 보시면은 자본총계 272억인데 자본금 63억이에요. 여기서 자칫 잘못해서 빠지게 되면은 자본잠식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갑자기 자본금을 늘려갑니다. 자산 총계를 늘려가면서 이 부분을 축소시켰는데 아마 그때 자금들을 많이 투입시킨 것 같아요. 테라사이언스 안으로. 그러면서 자산을 굉장히 빠르게 늘렸죠. 하지만 영업이익은 늘지 않습니다. 그쵸? 그 말이 뭐예요? 그러니까 회사 매출이 올라간 게 아니라 쉽게 말하면은 회사 매출이 뭐 영업이익을 통해서, 영업을 통해서, 회사를 통해서 들어온 게 아니라 다른 금융적인 이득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출이라 나머지 자산이 조금씩 늘어났겠죠. 그리고 또 안에서 증자든 감자든 가져갔겠죠. 주주들의 등을 빼먹는. 그러면서 유지가 되어 왔기 때문에 한정이라 나왔다라는 말은 뭐예요? 한정이라 나왔단 말은? 그쵸? 바로 지금 들어왔던 돈들의 출처가 불분명하다는 겁니다. 불분명하다는 거. 그러니까 한정으로 뜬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 회계법인도 만약에 여기서 돈 들어왔던 거 진짜 지금 합법적으로 들어왔던 금액이라면 당연히 적정이 떴어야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고 위험성이 너무 다분하기 때문에 한정으로 그냥 넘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환기 종목 지정되고 나중에 만약에 여기서 삐끗 잘못되면 어떻게 돼요? 옛날에 이런 종목들처럼 바로 상장 폐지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잘 보세요. 감사 의견. 자, 내용 가지고 왔거든요. 자, 여기 감사 보고서에서 표명하는 걸로 적정, 한정, 부적정 의견 거절로 진행이 되는데, 한정 의견 이하를 받으면은 부실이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 나와 있죠. 부실이 늘어날 가능성. 그리고 여기서 부적정이나 의견 거절로 감사 의견이 나오면 즉시 상장 폐지 사유가 될 수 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거, 하지만 코스닥 시장에서는 감사 범위 제한으로 인한 한정도 상장 폐지 사유가 됩니다. 상장 폐지 사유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집중해야 될 거는 지금 공시 나왔던 부분들을 통해서 지금 세력들은 진짜 기똥차게 지금 해먹고 있다고. 그 내용들 14일에 나오자마자 개파락시켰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쭉쭉쭉쭉 빠지지. 이런 내용들 저런 내용들 듣고 알고 하셨던 분들 전부 다 빠졌지. 하지만 이렇게 해서 빠뜨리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해요? Dead cat bounce 만들어 버리잖아. 물량 쓸어 담으면서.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불안한 내용보다는 사실 수급에 대한 내용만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뭐 정리매매 기간이 아니라 단순하게 지금 해프닝 나오면서 아직까지도 테마의 이런 수급이 끊이지 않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좀 단기적으로 이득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때 빠졌던 물량들에 대해서 제가 여기서부터는 아마 조정받을 거다. 왜? 여기서 이미 세력들이 작정하고 뺐기 때문에. 이러니까 답이 나오잖아요. 그쵸? 이제 좀 눈에 보이시나요? 이해가 쏙쏙 되시나요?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서부터는 분명히 연말까지 뭔가 있을 거야. 보시면은 지금 31반기라고 돼 있죠. 아마 32반기가 12월 달 지나고 나서부터 내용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그때는 또 어떤 기간이죠? 내년 1월달, 2월달 되면 또 내용 나오면서 3월달 한창 그 또 피바람 부는 시기가 있잖아요. 3, 4월달 되면은 또 이 감사 의견 보고서 나오면서 전부 다 이제 피바람이 분다라고 하죠. 그때 뭐 상장 폐지 들어가거나 감사 의견 거절 뜨거나 아니면 늦어지거나 지연되거나 뭐 이럴 때마다 이제 막 거래 정지가 되거나 하는 종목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피해 다리라고 하는데 아마 그런 내용들이 내년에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종목에 있는 지금 담보 제공 계약을 받았던 사람들 최대한으로 빼먹고 나가려고 할 거야. 근데 그 기간들 보시면은 전부 다 내년 1월달, 2월달 전이에요. 12월 26일, 1월 27일. 거의 그 전에 끝나죠. 그러면 그 전까지 급등락 만들거나 혹은 뺐다가 한 번 더 띄워먹고, 어차피 띄워먹는데 며칠이면 충분합니다. 한 달 안에, 일주일 안에 전부 다 해먹고 나와요. 그러면 그 기간 안에 해먹는 기간, 모으는 기간들 가져갈 수도 있고, 아니면 뛰었다 내렸다 뛰었다 내렸다 계속 장난칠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먹기 위해서 지금 계속 판을 깔고 있는 겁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는 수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대응점을 정확하게 잡고 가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왔다가 빠지고 내려가면 사고, 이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테라사이언스로. 환기 종목 쉽지 않은 거 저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 공시 내용들 여러분들 하나하나 뜯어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마지막까지 보신 분들 위해서 제가 테라톡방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뭐 여러분들께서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잘 보시고 잘 찾아보시고 해석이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사실 뭐 방에 들어오셔도 안 들어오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대부분이 본업하신다 바쁘시고, 낮에는 또 자기 일한다 바쁘시고, 그래봐야 뭐 점심시간 아니면은 중간에 짬나는 시간에 이렇게 주식 보시면서 최대한 이렇게 또 소득을 올리시려고 하시는 건데, 이런 종목으로 인해서 고생하시면 안 되잖아요. 잘 모르는 종목으로 괜히 이런 내용 모른다는 것 때문에 손실을 계속 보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대응을 같이 하자고 제가 테라톡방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다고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들 전부 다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종목을 왜 샀는지, 그리고 여기서 진짜 말하는 소위 말하는 세력들, 그러니까 큰 돈을 굴리는 그 사람, 분명히 우리랑 똑같은 사람일 텐데 돈이 많을 뿐이야. 그 돈이 많은 사람은 생각하는 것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더 그 사람들과의 생각 차이를 좁혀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사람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우리가 사고 팔고가 된다고요. 그 내용들의 힌트는 공시와 수급과 그리고 뉴스 기사 플로우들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나옵니다. 신한 뭐 리튬 지금 하는 거, 그거 중요한 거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공시 내용 내면서 주가를 어떻게 만들려고 할 것인가, 그리고 그 기간은 얼마만큼 남았나, 그 가격대는 얼마였나, 그걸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한다면은 사고 팔고가 정말 쉬워진다고.
자, 여기까지 딱 말씀을 드릴게요. 4795-0127 테라톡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나머지 내용들 서로 같이 공유해보면서 실시간 정보 공유드리고요. 대응 전략 공유를 드릴 테니까 그대로 진행해서 테라톡, 테라사이언스로 꼭 다같이 한번 수익 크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량 그리고 선암 전부 다 골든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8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달부터 8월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